안녕하십니까. 김제에 있는 만경 유양산 성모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모암은 전통사찰 제백십일 호로서 전북 김제시 만경읍 화포리 유양산에 있는 한국불교 태고종 소속 사찰로 일제강점기에 무자손 천년 항아지지로 전해오는 전라북도 지역의 고성 진묵대사 모친의 묘소에 세워진 암자입니다. 진묵대사는 조선 선조, 인조 때 서산대사와 쌍벽을 이룰 만큼 뛰어난 고승이지만 깊은 산중에서 은둔하고 지낸 까닭으로 크게 알려지지 않아 기행이 많은 전설상의 인물처럼 돼버렸습니다. 그의 부도는 전북 완주군 용진면 봉서사에 있습니다. 저술은 없으나 조선 후기의 승려 어순, 초의선사의 구전되어 오던 것을 정리하여 진묵대사에 대한 유일한 자료인 진묵조사유적고라는 책을 남겼습니다. 천혜의 명당터로 알려진 무자손 천년 황하지지 무덤에 참배를 하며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제 만경의 나지막한 산 유양산 자락의 성모암에는 우리나라의 기도도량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사찰에는 보통 스님의 부도가 있는데 성모암 사찰에는 무자손 천년 향화지지 진묵대사의 어머님 모 봉분이 안치된 것이 특징입니다. 진묵대사 어머님의 모 비석에는 진묵대성사 어머님 묘라고 새겨져 있으며 묘 우측의 모비에는 진묵대성사 존비지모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묘 앞 좌측에는 소원성취하면은 수십 개의 대형 양초가 일 년 내내 향화가 꺼지지 않고 향불이 타오릅니다. 사람들은 진묵대사 어머님 묘에 소원성취 불공을 드리면서 진묵대사의 사모곡을 생각하며 참배하며 양초에 광명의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진묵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묵대사는 전라북도 김제 지역에서는 고시래란 말이 진묵대사 어머니 고씨부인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진묵대사는 전라북도 김제 만경현 불거촌에서 태어난 유명한 성녀입니다. 진묵대사의 속명은 일옥으로 천오백육십이 년 명종 십칠 년 김제군 만경면 하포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석가의 소화신으로 추앙받았으며 술을 잘 마시기로 유명하고 신통력으로 많은 이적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진묵대사가 태어난 화포는 불거촌의 다른 이름으로, 즉 불의 음을 취한 뒤 불을 뜻하는 화자를 쓰고 그가 개로 음이 변한 뒤 갯마을을 뜻하는 포자를 써서 붙인 이름이며, 불거촌은 진묵대사와 같은 고승을 낳았다 하여 붙인 이름입니다. 진묵대사는 칠 세에 출가하였는데 그 후로 일생 동안 수많은 신비스러운 일을 행하면서 살았습니다. 대개 출가한 스님들은 가족과 맺었던 인연을 다 끊어버리는 것이 상례였지만 진묵은 출가한 후에도 늘 어머니와 누이들과 깊은 사랑을 나누면서 살았습니다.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를 힘과 마음을 다하여 섬기는 것이 자식의 도리라고 생각했고, 누이들과도 피를 맺은 형제로서의 사랑을 나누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진묵은 어머니에 대한 효성을 다하였고 가족에 대한 사랑을 간절하게 드러냈습니다. 진묵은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아들인 자신과 두 누이가 모두 세상을 떠나더라도 길이길이 모든 사람들의 향과 참배를 받을 수 있는 장소라는 의미, 무자손 천년 향화지지, 자손 없어도 천년 동안 향화를 올릴 명당자리라는 뜻입니다. 불거촌에 어머니 묘를 모셨습니다. 지금도 전라북도 김제시 만경읍의 성모암에는 진묵대사와 그의 어머니가 모셔져 있습니다. 이 성모암에는 진묵대사 어머니의 묘와 묘비가 단아하고 기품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진묵대성사 존비 지모라는 팻말이 서 있고 전통사찰 백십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천오백육십이 년경 조선 명종 때 진묵대사에 의해 봉안된 묘소, 동양의 소석가문이 칭송을 받던 대사는 노모를 이곳 만경현의 북쪽 불구촌에 묘를 보관하고 이곳이 연화부수형 천하명당인 무자손 천년항아지지라고 칭하고 모친묘에 제사를 지내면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줄 것이니 향과 초를 올려 참배하도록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의대선사가 지은 유적고에는 대사는 동양의 소석가이시지만 효를 실천한 민족의 대스승이시다라고 칭송하였습니다. 모친의 성은 제주고씨이며 훗날 조이씨라고 존칭해 왔습니다. 민족의 얼이 살아 숨쉬는 이곳 묘에 경건히 참배하여 효에 대한 숭고한 정신문화를 유지 계승하기 위해 사단법인 진묵대사 유적진흥회에서 사적지 일 호로 지정하였고 진묵대 선사가 모친을 위하여 지은 사십구 제 제문이 전합니다. 성모암에도 창건 내력이 전하고 있습니다. 성모암이 건립되기까지 내력을 살펴보면 천구백이십칠 년 오월에 이순덕 화부인이 계룡산 신도 안에 있다가 고향인 임실로 가는 도중 지금의 성모암 인근 마을에 유숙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밤 꿈에 서쪽 하늘로부터 흰 가마가 내려오더니 한 스님이 나타나 이 가마를 타라고 하였답니다. 그 가마를 타자 공중으로 날아올라 어느 모수 앞에 내리더니 쉬었다 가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라 꿈에서 깨어나 신심이 일어 집주인에게 꿈 이야기를 들려주니 그 주인이 인근에 진묵대사 어머니 묘소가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이 영험한 곳으로 소문나 있으니 참배하고 소원을 빌어보라고 기뜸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날이 밝아 묘소를 찾으니 봉분은 무너지고 잡초는 우거져 찾기조차 힘든 상태였습니다. 이에 바로 묘소를 사초하고 심호하면서 지방 유지 신도들과 봉향계를 조직하여 정성스레 보살폈습니다. 그 후 사람들이 묘소 밑에 제각을 건립하고 고인이 된 이순덕 화부인의 공적비를 세운 것이 성모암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성모암은 근래 대웅전을 비롯하여 극락보전, 산신각, 고실의전, 종각 등의 건물을 조성하였습니다. 봉서사의 진묵대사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진묵대사는 조선조 명종 십칠 년 천오백육십이 년에 지금의 김제시 만경읍 화포리에서 태어나 천오백육십팔 년 칠 세 때 봉서사 전북 완주군 소재로 출가하여 인조 십일 년 천육백삼십삼 년 완주 봉서사에서 세수 칠십이 세로 입적하였습니다. 진묵대사의 이름은 일옥이며 진묵은 그의 호이며 주로 완주 지역 봉서사에서 불법을 수행하면서 일생을 마쳤습니다. 속가연은 전북 김제 만경읍 화포리 불거촌에서 조이씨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일찍 부친을 잃고 칠 세에 전주 서방산 봉서사로 출가했습니다. 대사가 출생한 집은 조앙사 사찰이 되었습니다. 성모암은 어머니를 위해 지은 절입니다.
자손이 없어도 천년 동안 향불이 끊어지지 않는 명당터입니다. 진묵대사는 출가를 했어도 속가 어머니를 절에 모시고 살았습니다. 출가하면 속세와의 연을 끊는다는 계율보다 천륜을 더 중시했습니다. 일화에 의하면 여름철에 모기가 많아 어머니가 모기에 물려 잠을 못 주무시고 괴로워하자 대사께서 알몸으로 어머님 곁에 누워 모기를 유인했다고 하니 대사의 지극한 효심의 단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성모암은 전북지역 고승이었던 진묵대사 어머니의 묘소가 모셔져 있는 암자로 대사의 효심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고실의전을 비롯하여 성모암의 몇몇 전각은 매우 독특합니다. 진묵대사 어머니 묘소는 자손이 없어도 향과 촛불이 천년 동안이나 꺼지지 않을 터라 하여 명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친묘에 제사를 올리고 간절히 기도하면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예언으로 참배와 향화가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성모암과 조앙사의 갈림길입니다. 여기서부터 좌측으로 가며 조앙사와 진묵조사전으로 가게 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성모암 전각들을 둘러보겠습니다. 입구에는 성모암 표지석부터 전통사찰 제백십일 호 안내판, 성모암 안내판들이 즐비하게 서 있습니다.
저희 성모암에 오신 걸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소송은 어, 이십삼 년 전에 여기로 왔다가 어, 이 성모암이 저를 발을 묶어놨습니다. 여기는 무슨 도량이죠? 진묵대사께서 과거에 조선시대에 어머님 묘를 써놓고 사십구 일 동안 부모 운중경을 독송한 게 아, 지금까지 스님들이 천년 동안 촛불과 향불을 밝혀준 그런 천년향화지지가 바로 요, 여러분 보는 쪽에서 왼쪽에 저 묘가 우리나라의 그 삼 대 명당터 중에 한 곳입니다. 여러분 그 명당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길지로 알려져 있는데 아, 바로 하늘과 땅의 기운이 맞닿아 있는 곳이다. 그래서 이곳은 여러분들이 다녀만 가도 여러분들의 그 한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소원이 있으시죠? 네. 한 가지만 빌으셔야 됩니다. 네. 네, 과거에 진묵대사의 어머님은 예, 옥황상제의 선녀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주고씨 집안의 딸로 잉태를 돼서 이 여기 진묵대사 탄생터가 이 유양산 저 끝자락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지금 새만금으로 이렇게 이제 수몰지구로 이렇게 해서 수몰이 됐는데, 그곳에 샘이 있었는데 샘에 물을 뜨러 가서 복숭아를 먹고 진묵스님을 하셨어요. 어, 이건 설화적인 이야기죠. 어, 여러분 그 여기 주련에 보면 성모 궁전 향문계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어미모자 앞에 성인 성자가 붙는 것은 이거 대단한 그 호칭입니다. 여러분 집안도 오늘 이 길지 성모암을 다녀간 그런 공덕으로 여러분 집안에도 훌륭한 자손이 잉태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희 성모암은 유례없는 그런 그 조그마한 암자지만 평지가람으로서 이거 과거에는 이 주변에 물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해요. 물이 들어와서 이곳에 이 전부 주변이 이렇게 이제 조그마한 야산이잖아요. 이곳에다가 부처님 도량을 만들고 지금까지 오백 년 가까이 이렇게 스님들이 늘 조성으로 향과 촛불을 밝히는 그런 향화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반야선원의 그 신자들도 이렇게 절에서 이렇게 기도 많이 하잖아요. 어, 오늘 이렇게 보니까 제 유스님이 아, 지도법사 스님, 예, 어쨌든 어, 반야선원 제가 많이 얘기는 들었습니다만 지금 어떤 훌륭한 불자들이 이렇게 아, 이월달은 부처님이 특히 출가제일이 있고 열반제일이 있는 가장 그 십이월 열두 달 중에서 굉장히 그 불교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이월 달에 이 여러분들이 성지순례를 다니는 것은 굉장히 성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그 불교 수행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죠? 초기, 정법, 선. 이 세 가지 상근기 불교를 이렇게 하는데 성지순례만큼 여러분들의 그 지혜를 일깨워주는 그런 그 순례길은 없습니다. 성지순례를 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도량을 가든 그 도량에 가면 여러분들이 그 불공을 드리고 하고 기도하는 마음이 성지순례를 통해서 여러분 가는 것은 열 번 이상 불공 드리는 것보다 훌륭한 겁니다. 그래서 성지순례를 가서 그 도량의 신장님과 그 도량의 기운을 잘 느끼고 가면 여러분들이 마음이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요. 절에 다닌다는 그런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성지순례를 이렇게 많이 다니는 거예요. 저희 도량이 지금 첫 번째 도량입니까?
네.
아, 저희 도량 들리시고 또 다른 데 이렇게 이 차는 어디로 가기로 돼 있어요?
금산사 갑니다.
금산사.
네.
아, 또?
기신사.
기신사. 음, 실상은 스님 한 가지 권해주고 싶은 데 있어요. 기신사보다는 어, 요 바로 옆에 십오 분 거리에 망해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아, 망해사.
예, 망해사는 그 진묵대사가 수행했던 곳이고 신라시대의 부설거사가 창건한 절입니다. 아, 망해사는 한 가지 근심을 푸는 절입니다. 이질망자 풀했자. 아, 망해사도 여기서 가까우니까 혹시 시간이 되시면 지도법사분에게 얘기를 해서 가자고 한번 권하세요. 거기는 뭐 그렇게 걸어가는 저희 절같이 내려서 금방 이렇게 들렸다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아, 거기가 실상은 사월 중순경에 오면 홍벚꽃이, 벚꽃이 아주 굉장히 그 풍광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성모암에 제일 좋은 게 이 명당터 길지잖아요. 기린주초 심행당이라고 하는데, 어, 지금 저 사초를 이십 일 날부터 요 봉분을 다시 이렇게 옮기면서 황토를 갖다 놨는데, 하도 그 묘 주변을 이렇게 참배를 하다 보니까 잔디가 많이 죽어버렸어요. 오늘 여러분들은 위에 올라가서 참배하지 마시고, 어, 밑에서 저 초 하나씩 가지고 가셔서, 어, 밝히시고 어, 기도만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
어, 여러분 저 한 가지 소원을 이렇게 비는데 빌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여러분 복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어, 스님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성모암의 복을 주지 스님이 직접 줄 테니까 합장 한번 해보세요. 스님이 하나 둘 셋 하면 고시래 하고 큰 소리 한번 외쳐보세요. 고시래가 뭔지 알죠?
네.
음, 신자님들에게 풍년을 기원하는 의미로 고시래를 많이 하는데 실은 복을 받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네.
하나 둘 셋!
고시래!
이, 이, 저, 이 고시래는 성모암 밖에 나가면 안 들려. 저 대구까지 들리도록 한번 크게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고시래!
음, 이제 조금 들리겠습니다. 저 부산까지 들리도록 크게 한번 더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고시래!
예, 오늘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촉갑이 없는 분들은 그냥 가지고 가세요. 저기 가서 초 하나 켜주면 성모암에 도움이 좀 됩니다. 어, 오늘도 좋은 길지, 성지 많이 다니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자, 마치겠습니다.
법문 감사합니다.
성모암의 대웅전에 있는 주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웅전 주련의 진묵대사의 글귀가 마음에 와닿습니다. 진묵대사의 어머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담겨 있도다. 도전 적막 삼경을, 도를 위한 마음은 삼경의 마음처럼 적막하기만 하다. 숙송강산 만리풍, 근심 걱정 번뇌의 마음은 만리 밖으로 날려보낸다. 성모궁전 향운계, 성모궁전의 향내음은 구름 따라 만리에 퍼지고 청운 납자 운집내, 맑고 청정한 수행자들이 구름처럼 몰려와 수행정진하리라.
극락보전은 서방극락정토를 구현하여 전각 내 세 벽마다 개인 감시를 두고 있어 영혼의 안식처인 납골당을 둔 셈이며, 산신각은 다른 전각과 달리 문살에는 귀와 눈과 입을 가리거나 합장을 한 동자가 화려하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산신각에서 내려다본 성모암의 전경입니다. 고시례는 사람이 음식을 먹기 전에 조금 떼어 허공에 던지면서 고수례라고 외치는 민간신앙 행위로 보통 고시례라고 합니다. 무덤을 돌볼 고시례전이 있는 전국 유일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진묵대성사 어머니 묘 뒤로 난 길을 따라가며 진묵조사전으로 갑니다. 진묵조사전 내부에는 진묵조사 진영과 성자모 조이씨 진영, 그리고 진묵조사의 누이동생을 그린 대조사 소매 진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개방되지 않아 직접 볼 수가 없어 많이 아쉬웠습니다. 행주산에 자리하고 있어 행주사라고도 부른답니다.
인증서단 하자.
조사가 탄생한 터 전북 김제 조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묵조사를 공경하는 뜻을 가진 조앙사는 천오백육십이 년 진묵조사가 탄생한 지역이어서 진묵사라 하여 조사전에 진묵대사의 영정을 모시고 있습니다. 전북 김제시 만경읍 화포리에 자리한 조앙사는 진묵조사를 공경하는 뜻에서 진묵조사의 조자와 흠앙의 앙자를 따서 이름 지었답니다. 이곳 불거촌에서 헌당 조이씨가 진묵조사를 잉태하였을 때 인근의 산천 초목이 시들어가더니 진묵조사가 출생하였다고 하여 산천의 정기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천구백십오 년 강생술 보살이 대웅전을 건립하고 천구백이십오 년 초가로 요사채를 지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는 조앙사 진묵조사전을 건립하고 천구백이십팔 년에는 칠 층 석탑을 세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종각을 짓고 이어서 성녀 유문수가 천구백육십이 년 삼성전을 새로 지었는데 지금은 허물어져 남아있지 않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유문수가 예전의 대웅전을 허물고 새로 중건하였습니다.
석가모니의 등화신인 진묵조사를 우러러 받드는 데서 진묵조사가 태어난 이곳의 산 이름을 조앙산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조앙사가 대화교의 포도당일 때 주존불인 미륵불을 모시고 미륵신앙을 전파하던 당시 모습을 보여주는 조앙사 미륵보탑이 남아 있습니다. 조앙사 후불탱화와 칠성탱화 및 신중탱화 등의 하기에 개교 오 년, 개교 구 년, 대화포교당 등의 연도 표기가 눈길을 끕니다. 개교는 곧 대화교를 창종한 것을 말하는데 천구백이십삼 년에 해당됩니다. 대화교는 손은석이 서울에서 창립한 종교로서 최제우를 교조로 하는 제우교를 만들어 포교를 시작했다가 천구백이십 년에 용화교를 바꾸었습니다. 현재 조앙사에는 대웅전과 요사채, 종각, 진묵조사전, 그리고 천구백이십칠 년에 조성된 조앙사 미륵석탑이 있습니다.